선생님과 함께 드라이아이스 승화와 관련된 다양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가지 달린 삼각 플라스크 속에서는 고체 상태 드라이아이스가 기체 상태 이산화탄소로 변하는 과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그것을 눈으로 보기 위해서 비눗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비누막이 형성되어 있으면 이 비누막에 지금 이산화탄소로 변한 기체가 가득 모이고 있습니다. 이산화탄소의 대표적인 성질, 밀도가 크다, 공기보다 무겁다. 그래서 자, 이렇게 비누막 속에 갇힌 이산화탄소를 자, 옮겨서 자, 선생님 터지기 전에 한번 양초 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냥 가자.
안 꺼지는데요, 선생님.
그러니까 그거 거품 만들지 말고 그냥 갖고 가라고.
아, 그냥 아, 오케이.
거품으로 보여줬잖아.
자, 그러면 오케이.
거품으로 이산화탄소가 보인다는 거 보여줬잖아.
자, 그러면 이렇게 비누막 속에 갇힌 이산화탄소가 정말 있는지 불을 끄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 연결된 호스 끝에는 드라이 아이스밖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가져가면 쉽게 불을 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무것도 무색 무취의 이산화탄소는 우리 눈으로는 알 수 없지만, 자, 이렇게 불 가까이 가져가면 뭔가 불이 꺼지는 게 보이죠. 바로 이 호스에서 이산화탄소가 나오고 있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